포메이션 변경. 이걸로 전황은 바뀔 거야.
이건 어떠려나?
각오해.
깜짝 놀라셨나요?
그대에게 닿기를.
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
흥미로운 결과네요.
각오해.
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
이 마음 받아주세요.
필이라면 많이 있어요.
네, 결과랍니다.
이건 어떠려나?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하세요.
그대에게 닿기를.
필이라면 많이 있어요.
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.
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.
이 마음 받아주세요.
구경 땡큐 오색치예요.
각오해.
이건 어떠려나?
발견.
이 기회를 살리도록 해.
깜짝 놀라셨나요?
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
흥미로운 결과네요.
각오해.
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.
이건 어떠려나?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
전력으로 갈게.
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
적 발견. 이 마음 받아주세요.
깜짝 놀라셨나요? 조심하세요.
지원은 충분히 받았어.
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.
고마워.
이건 어떠려나? 난 이쪽이거든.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네, 결과랍니다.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.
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.
발견. 적. 나는 깜짝 놀라셨나요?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아직 노래를 전달하지 못했어요.